국민 여러분, 저는 매우 송구스럽고 참담스러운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짧은 기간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모두 성공적으로 이루어낸 나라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제17대 대통령으로서 이런 자랑스러운 역사를 지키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국정수행에 임했습니다. 퇴임 후 지난 5년 동안 저는 4대강 살리기와 자원외교, 제1롯데월드 등 여러 건의 수사가 진행되면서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마는 저와 함께 일했던 많은 공직자들이 권력형 비리가 없었으므로 저는 매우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근 역사 뒤집기와 보복 정치로 대한민국의 근간이 흔들리는 데 대해 참담함을 느낍니다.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에 대하여 많은 국민들이 보수를 괴멸시키고 또한 이를 위한 정치 공작이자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일했던 이명박 정부 청와대와 공직자들에 대한 최근 검찰 수사는 처음부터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우리 정부의 공직자들은 모두 국가를 위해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저 <clears throat> 재임 중 <clears throat> 일어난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더 이상 국가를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을 짜 맞추기식 수사로 괴롭힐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물어달라 하는 것이 저의 오늘의 입장입니다. 자, 끝으로 평창 올림픽을 어렵게 유치를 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총단합해서 평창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이루어냄으로써 우리의 국격을 다시 한번 높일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삼성동에서 진행됐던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입장 발표를 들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수사로 상당히 많은 고통을 받았으나 검거됐던 그리고 구속이 됐던 공직자들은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공직자이다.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 그리고 자신에게 책임을 물어달라. 더 이상 짜맞추기 수사로 괴롭히지 말아달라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처음부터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었다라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단적으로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요. 이제 검찰 수사, 문고리 2인이라 불리던 최측근 2명의 구속과 함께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검찰의 칼끝 앞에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취지를 단호하게 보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다음 카드가 어떤 것일지 오늘 아침도 삼성동에서는요. 모든 회의가 취소가 되면서 그 침묵 속에 카드에 주목이 됐었습니다만 오늘 전격적인 입장 발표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검찰의 포토라인에 설 수 있는 시간이 머지 않았다라는 분석을 오늘 일제히 여당에서 제기를 했는데요. 속보가 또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동에서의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저희 상황을 들어봤고요. 교수님 다시 한번 이제 저희가 진행하던 이야기로 되돌아가 볼까 합니다.
네.